수의사가 말하는 즉시 대처법, 이것만 해도 악화 막는다. 강아지가 발을 계속 핥기 시작했다는 건 이미 몸이 불편하다는 조용한 신호입니다. 특히 갑자기 증가하거나 한쪽 발만 집중될 때는 집사가 바로 확인해야 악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즉시 해야 하는 사 단계 행동을 알려드립니다. 발가락 사이를 벌렸을 때 붉음, 갈색 착색, 미세한 부종이 보이면 이미 자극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특히 털이 축축하다면 핥는 빈도가 높았다는 증거입니다. 이 단계에서 잡아주면 대부분의 문제는 빠르게 진정됩니다. 산책 후라면 모래먼지 식물 가시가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 손전등으로 비추며 발바닥 틈 사이를 확인하면 발톱, 발톱 사이, 패드 옆면 이물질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물질 제거만으로도 핥기가 즉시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찬물은 혈액순환을 더 막아 가려움과 통증을 오히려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로 이천삼십 초 천천히 씻어주는 것이 가장 자극 없이 진정시키는 방법입니다. 세척 후에는 완전 건조가 매우 중요합니다. 강아지는 계속 핥으면 상처가 더 깊어지고 이 차 감염 위험이 올라갑니다. 이럴 때는 잠시 엘리자베스 칼라 짧은 시간을 사용해 자기 손상 셀프 마이너스 트라우마를 막는 것이 최선입니다. 짧은 차단만으로도 염증 속도는 크게 줄어듭니다. 핥기가 깨무기로 바뀜, 피고름 진물 발생, 절뚝거림, 사십팔 시간 이상 지속. 이 네 가지는 즉시 병원 기준입니다. 골든타임을 놓치면 치료기간이 삼 배 늘어날 수 있습니다. 강아지는 아픔을 숨기고 참는 동물입니다. 그래서 작은 변화 하나가 훨씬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집사의 빠른 관찰과 초기 행동이 강아지의 고통 시간을 크게 줄여줍니다. 강아지가 발을 계속 핥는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어떤 단계에서 위험 신호로 바뀌는지, 그리고 집사가 놓치기 쉬운 패턴은 롱폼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강아지를 지켜주는 집사라면 꼭 알고 있어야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